지민 씨, 우리 오늘 등산 가는 거 맞죠? 배낭에 지도 꼭 챙겼어요.
네, 맞아요. 하지만 저는 나침반을 집에 두고 왔어요. 혹시 챙겼어요?
물론이죠. 산에서는 방향 감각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매일 한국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루 10분, 재미있고 쉬운 생활 한국어 함께 배워봐요. 欢迎来到每天学生韩文，每天10分钟，跟我们一起轻松又有趣地学习韩文的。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주요 단어.
지민 씨, 우리 오늘 등산 가는 거 맞죠? 배낭에 지도 꼭 챙겼어요.
네, 맞아요. 하지만 저는 나침반을 집에 두고 왔어요. 혹시 챙겼어요?
물론이죠. 산에서는 방향 감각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혹시 비상식량 준비했어요? 지난번엔 라면만 있었잖아요.
이번엔 초콜릿바랑 견과류도 챙겼어요. 에너지 보충은 필수죠.
와, 완전 전문가 같네요. 혹시 또 뭐 챙겼어요?
휴대용 랜턴도 있어요. 혹시 해가 지면 어두워지니까요.
그럼 혹시 해충 퇴치제는요? 모기 너무 싫어요.
네, 잊지 않고 챙겼죠. 우리 완벽하게 준비됐네요.
근데 혹시 오늘도 길을 잃으면 지도 대신 스마트폰 쓸 수 있죠?
그렇지만 산에서는 신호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전통 방식이 더 안전해요.
알겠어요. 그럼 오늘은 길을 잃지 않도록 서로 의지해요.
좋아요. 그리고 오늘은 꼭 정상에서 셀카 찍어요. 인증샷은 필수죠.
네, 오늘도 웃음 가득한 추억 만들어요.
지민 씨, 우리 오늘 등산 가는 거 맞죠? 배낭에 지도 꼭 챙겼어요. 지민 씨, 우리 오늘 등산 가는 거 맞죠? 배낭에 지도 꼭 챙겼어요. 志明，你今天确定要去爬山吗？我已经把地图放进背包里了。 배낭, 背包。
네, 맞아요. 하지만 저는 나침반을 집에 두고 왔어요. 혹시 챙겼어요? 네, 맞아요. 하지만 저는 나침반을 집에 두고 왔어요. 혹시 챙겼어요? 对，没错，但我把指南针忘在家里了，你有带吗？ 나침반, 指南针.
물론이죠. 산에서는 방향 감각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물론이죠. 산에서는 방향 감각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当然带了，在山里方向感真的很重要。 방향 감각, 方向感。
근데 혹시 비상식량 준비했어요? 지난번엔 라면만 있었잖아요. 근데 혹시 비상식량 준비했어요? 지난번엔 라면만 있었잖아요. 那你有准备紧急粮食吗？上次只有泡面呢。 비상식량, 紧急粮食.
이번엔 초콜릿바랑 견과류도 챙겼어요. 에너지 보충은 필수죠. 이번엔 초콜릿바랑 견과류도 챙겼어요. 에너지 보충은 필수죠. 这次我还带了巧克力棒和坚果，补充能量很重要。 에너지 보충, 补充能量。
아, 완전 전문가 같네요. 혹시 또 뭐 챙겼어요?
와, 완전 전문가 같네요. 혹시 또 뭐 챙겼어요? 哇，你根本是专家，还带了什么？ 전문가, 专家。
휴대용 랜턴도 있어요. 혹시 해가 지면 어두워지니까요. 휴대용 랜턴도 있어요. 혹시 해가 지면 어두워지니까요.
还有携带式手电筒，万一下山晚了会变暗。 휴대용 랜턴, 携带式手电筒. 그럼 혹시 해충 퇴치제는요? 모기 너무 싫어요. 그럼 혹시 해충 퇴치제는요? 모기 너무 싫어요. 那你有带防虫喷雾吗？我最怕蚊子了。 해충 퇴치제, 防虫喷雾.
네, 잊지 않고 챙겼죠. 우리 완벽하게 준비됐네요. 네, 잊지 않고 챙겼죠. 우리 완벽하게 준비됐네요. 有啊，当然没忘。这样我们就完全准备好了。 완벽하게, 完全的。
근데 혹시 오늘도 길을 잃으면 지도 대신 스마트폰 쓸 수 있죠? 근데 혹시 오늘도 길을 잃으면 지도 대신 스마트폰 쓸 수 있죠? 但如果今天又迷路，可以用手机导航吧？ 길을 잃다, 迷路.
그렇지만
산에서는 신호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전통 방식이 더 안전해요. 그렇지만 산에서는 신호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전통 방식이 더 안전해요.
但山里可能没讯号，传统方法比较安全。 전통 방식, 传统方法。
알겠어요. 그럼 오늘은 길을 잃지 않도록 서로 의지해요. 알겠어요. 그럼 오늘은 길을 잃지 않도록 서로 의지해요. 明白。那我们今天要互相依靠，不要再迷路了。 의지하다, 依靠。
좋아요. 그리고 오늘은 꼭 정상에서 셀카 찍어요. 인증샷은 필수죠. 좋아요. 그리고 오늘은 꼭 정상에서 셀카 찍어요. 인증샷은 필수죠.
好啊，今天一定要在山顶自拍，打卡照片是必须的。
인증샷, 打卡照片。
네, 오늘도 웃음 가득한 추억 만들어요. 네, 오늘도 웃음 가득한 추억 만들어요. 好的，今天也要创造满满笑声的回忆。추억, 回忆。
지민 씨, 우리 오늘 등산 가는 거 맞죠? 배낭에 지도 꼭 챙겼어요.
네, 맞아요. 하지만 저는 나침반을 집에 두고 왔어요. 혹시 챙겼어요?
물론이죠. 산에서는 방향 감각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근데 혹시 비상식량 준비했어요? 지난번엔 라면만 있었잖아요.
이번엔 초콜릿바랑 견과류도 챙겼어요. 에너지 보충은 필수죠.
와, 완전 전문가 같네요. 혹시 또 뭐 챙겼어요?
휴대용 랜턴도 있어요. 혹시 해가 지면 어두워지니까요.
그럼 혹시 해충 퇴치제는요? 모기 너무 싫어요.
네, 잊지 않고 챙겼죠. 우리 완벽하게 준비됐네요.
근데 혹시 오늘도 길을 잃으면 지도 대신 스마트폰 쓸 수 있죠?
그렇지만
산에서는 신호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전통 방식이 더 안전해요. 알겠어요. 그럼 오늘은 길을 잃지 않도록 서로 의지해요.
좋아요. 그리고 오늘은 꼭 정상에서 셀카 찍어요. 인증샷은 필수죠.
네, 오늘도 웃음 가득한 추억 만들어요.
배낭, 背包,
나침반, 指南针,
방향감각, 方向感,
비상식량, 紧急粮食,
에너지 보충, 补充能量,
전문가, 专家,
휴대용 랜턴, 携带式手电筒,
해충 퇴치제, 防虫喷雾,
완벽하게, 完全的,
길을 잃다, 迷路,
전통 방식, 传统方法,
의지하다, 依靠,
인증샷, 打卡照片.
추억, 回忆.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感谢收看我们的影片，请记得按赞、分享并订阅我们的频道。